저는 주황호입니다. 제가 마이크를 샀습니다, 드디어. 자, 그러고 바로 브롤스타즈 프랭크의 트로피리그 종료도 나락간 트로피 복구하기 챌린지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마이크도 샀으니 기분도 좋으니 바로 할 것이 있죠. 자, 바로 할 곳이 뭐냐? 바로 자, 이 코인부터 모아야죠. 자, 이걸 하려면 브롤볼에서 반사좀 하고 싶지만 프랭크버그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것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? 아, 제가 이거 잘 몰랐는데 이걸로 나와야 되는 거네요.
I'm in charge.
아, 진짜 뭐해.
No, I'm in charge.
오케이, 오케이, 우리 팀 잡았다. 놓쳐, 놓쳐.
No, I'm in charge.
에이. 아, 망했다. 자, 우선 프랭크버거로 솔로 showdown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떨어지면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 자, 상자 까고 할까, 존버를 할까 고민이. 상자 한 두 개만 먹고 존버 해야겠다. 얘도 빨리 오야, 얘도 많다. 무기, 무기.
방해될 수도 있기 때문에. 깜짝아. 살려주세요. 살려. 바닥에 있는 트로피 주지 않나? 오케이. 700점대가 되었습니다. 자, 제가 또 목이 쉬었거든요. 목이 쉬었기 때문에 마이크를 샀고요. 그것 때문에도 마이크를 샀습니다. 자, 제가 프랭크버거를 좋아하는 이유는 처음에 할 게 없어서 트로피 펌핑하려고 아무것도 안 쓰고 프랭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항상 이 세계에 끝내주는 게 꿈이었습니다. 근데 하지만 여기 프랭크버거가 인기가 낮은 걸 보고 저는 시작했습니다. 가끔 이런 고난도 있지만 그냥 재밌어서 해요. 프랭크버거는 한방 데미지가 좋다. 한 방을 노리자 이 생각으로 합니다. 자, 이번 판은 이겨야 되기 때문에 잡았다. 이동에 방해되는 이런 것들. 똑같은 프랭크버거가 있네. 프랭크는 도망만 다니다 한 방에 노려요.
아, 4등이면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그럼 다음에 봅시다. 아디오스.